알 수 있고 하는 것부터 부지런히 잘하다 보면 다른 것들이 다 이렇게 풀리게 되죠. 그죠? 어렵고 힘들고 못할 것 가지고 덤비고 싸우다가 다 모든 은혜 다 떨구잖아요. 그래, 그런 것과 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성경에는, 정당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어떻게 연결하느냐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게 언약이라 그러잖아요. 언약. 언약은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잖아요. 그죠? 이게 언약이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약속이다 그 말이죠. 여기에는 구약이 있고 신약이 있잖아요. 다시 얘기하면 구약과 신약 전체가 우리에게 영원 복락을 얻는 하늘의 약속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성경이 굉장히 이렇게 많고, 저 가방에서 좀 성경을 갖다 주시겠습니까? 제가 성경을 여기 안 갖고 들어와요. 네. 뭐가 언약이라고요? 신약과 구약과 신약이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다시 오심으로 모든 것이 완전히 성취될 것을 겨냥하고 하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 이 하신 경의 모든 말씀은 나를 증거하는 것이고 나를 증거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든지 나타나야 돼요. 어떻게 예수님과 연결이 될 수 있는 것인가? 그러니까 본체를 어떻게 얘기하는 것이고, 아니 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건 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렇게 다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어요, 성경은. 그래서 몰라도 예수는 알아야 돼. 할렐루야.
아멘.
자, 왜 아는 게 중요한가 하면요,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하나님과 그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그랬어. 영원한 생명. 요 아는 것이라고 하는 게 참으로 아는 것이죠. 아는 것이 영생이라 하는 거예요. 요 기노스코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기노스코라는 거는 체험적으로 가장 가까운 관계로 안다는 뜻이에요.
내가 우리 아내와 옛날에 몰랐을 때하고 결혼해서 부부관계를 하고 아이들을 낳고 하면서 사는 아내가 점점 점점 알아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주요 구주로 확실하게 믿는 것이 이게 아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예수님을 아는 것이에요. 그러면 영생이라는 말이 믿는다는 말하고 같아야 되나? 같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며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요한복음 3장 16절.
신구약의 가장 중요한 구원의 요점 핵심을 얘기하자면 요한복음 3장 16절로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요한복음 3장 16절을 열고 성경을 보면 36절에 가. 거기 가면요. 이거 보세요. 16절에서는 믿음이 영생을 얻는다 그러는데 여기는 예수님을 알고 순종하는 게 영생이라고 또 그랬어. 바로 믿고 예수님을 알면 순종이 돼. 그래서 순종하고 믿음이라고 하는 얘기는 피스테우스 혹은 피스투스, 피스티스 이렇게 얘기해요. 믿음과 순종과 충성과 정직과 신실한 모든 거는 전부 다 믿음적인 것으로 이루어지도록 어원이 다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노라 하고 순종하는 마음이 없고 믿음이 있노라 하고 하나님 말씀에 아멘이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자체에서 충돌이 일어나 일이 되질 않아요. 믿음이 정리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모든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데 아까 지금 세 번째 하다가 지금 이 얘기까지 갔죠? 이스마엘과의 분리에서 이 얘기를 지금 드렸습니다. 이스마엘은 사라와 아브라함이 천사의 말씀을 듣고 자식이 있을 걸 자라와 자식이 있을 거를 알려주셨어, 하나님이. 근데 기다려가도 자식이 안 나. 그러니까 사라가 남편에게 당신 씨만 이렇게 내가지고 해야지. 난 뭐 못 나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얘기를 듣고 오케이 해가지고 받아들인 거예요. 합동해가지고 일을 저지른 거예요. 다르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네 조강지처에게서 자식이 난다고 얘기를 했는데 편법을 쓴 거예요. 뭘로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편법을 쓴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네.
이 과정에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 말씀으로 가지 않으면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복을 얻기가 어려워져요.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에 이렇고 나중에 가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환경 처지가 달릴지라도 그 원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그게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왜냐하면 주권적인 언약이고 일방적인 언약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섭리적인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요. 많은 사람들은 신학 공부를 하고 뭔 일을 하려다가 필요하면은 내 생각이 들어가가지고 다 이거를 아말감으로 씌우고 뭐로 씌우고 다 이래가지고 해버려요. 그러지 말고 언약이 뭐라고 하는 대로 하는 것이 언약사요 구원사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를 갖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거를 그 오른쪽 공간에다가 설명해서 쓰면 이렇게 쓰면 돼요. 자기, 셀프죠. 자기, 인간적인 자기 생각으로부터의 분리라고 쓰면 돼요. 목사님 혹시 여기 물이 있으면 조금 한 컵, 혹시 물 좀 있으면 한 컵만 좀 부탁합니다.
예, 예, 예. 저쪽에서 빨리 가져.
예, 자기, 인간적인 생각으로부터의 분리가 이 세 번째 분리예요.
이제.
그 다음에 또 넘기겠습니다. 15페이지에서 넘어가면 맨 마지막에 16페이지에 보면요. 네 번째 분리가 이삭과의 분리죠. 이거 보세요. 어떻게 난 이삭이에요? 이스마엘이 안 돼서 13살이 넘은 후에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셨어. 야, 능치 못함이 있겠느냐 하나님 앞에? 없지. 내가 너에게 얘기하는데 내년 이맘때에 언제요? 그때 임신을 하면 약 1년 후에 애기 낳습니까? 예. 내년 이맘때에 내 본처 조강지처에게 자식 아들을 줄 거야. 저 부인이 뭔 얘기만 하면 씩 웃어 장막 옆에서. 그러니까 걔 이름을 웃었다라고 지어라. 그래서 에서라고 지으라고 이름까지 다 알려줬어 천사가. 아, 이삭을. 아, 죄송합니다. 이삭을 웃음이라고 지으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얘기가 내년 이맘때에 기한이 찰 때가 카옅 하야라고 그래요. 카옅 하야. 카옅 하야라고 해요.
약속한 그 시간이 오면 그 뜻이에요. 정확하게 어원적으로 얘기를 하면 양춘가절에 꽃 피는 그 날이 오면, 다시 살아나는 생기가 나는 그때가 오면 그 뜻이에요. 하나님의 때, 그때, 우리 한국말로 내년 이맘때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식이 그때쯤이면 날 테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때가 오면 조강지처를 통해서 자식을 준다는 거예요. 이거를 갈라디아에서는 무슨 자녀라 그랬어요? 약속의 자녀라는 거죠. 자, 이스마엘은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이 왔는데 내가 가감을 해서 나가지고 곁길로 갔잖아요. 예, 이건 육신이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나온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과 목회에 인간적인 생각으로 해가지고 다 하면 누구의 자식이 돼요? 이스마엘과 같은 자식을 낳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사의 곁길로 가버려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끝을 보는 신앙을 가질 수 있으면 우리 참 좋겠어요. 연세들이 좀 드신 분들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내년 이맘때 자식을 낳는다니까 자식을 낳을 줄을 믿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인데 우리가 하나님은 능치 못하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 그게 믿음이 아니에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아는 것도 아니야. 이래 아까 얘기했는데 그 기노스코라고 하는 거의 counterpart가 구약에는 야다라고 해요. 야다. 야다라고 하는 얘기는 완전히 체험적으로 알게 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약에서도 그런 뜻이고 구약에서도 그런 뜻이에요. 안다라고 거저 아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느 장로님을, 우리 김수아 장로님을 알면 외모를, 아유 장로님 오래간만입니다 하고 아는 거하고, 장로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려면 가까운 intimate relationship이죠. 가까운 관계를 가져보지 않고는 서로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를 잘 알고 그 보내신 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요 Savior, Lord and Savior, 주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고백을 확실히 할 수 있을 때 누가 와가지고 나한테 위협을 할 때에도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담력이 생겨요. 넉넉히 이길 수 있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이 약속을 믿으셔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런 분리의 삶을 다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이렇게 가는 얘기를 왜 처음 시간부터 이렇게 했는가 하면 이 얘기를 한 번 듣고 다시 들어야 재미있어. 처음에 가다가 보면 이거 언제 끝날 건가. 여러분 답은 이제 다 썼으니까 가다가 뭐 화장실에 갔다 와도 내용은 여기 집에 가서 읽으면 다 있어. 분리라고 하는 얘기는 바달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어요. 바달. 예. 바달이라고 그랬죠. 분리. 자, 이거 봐요. 나누어서 거리를 둔다 그런 거 아니에요? 분리? 왜 자꾸 한문 쓰고 헬라어 써 이렇게 여러분 신학교 와가지고 유식한 게 자꾸 쓰는 걸 봐야 돼. 지금은 잘 모르는 한이더라도 자꾸 봐둬야 돼.
아멘.
분리, separate, 구별된다는 거죠. 우리 장로교 계통에서 이 구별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어? 그러니까 거룩하게 구별된다는 게 이게 거룩한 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분리는 이 바달이라고 하는 말인데 빛과 어둠을 나누는 작업이라는 거죠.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나누는 것이다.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에스겔 성전에는 거룩한 곳과 속된 것을 다 나누어서 훈련된 사람들이 시장 마케트에 가도 은혜를 받는 경우가 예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common place라고 그러잖아요. 속되다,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냥 일상생활의 아무 곳에서 나타날 때에도 하나님의 거룩의 은혜를 챙겨서 알 수 있는 그까지 간 사람들이 에스겔 성전의 주인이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높은 경지의 얘기입니다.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나누어야 돼. 지금은 다 나눠. 다 크고 나면요, 우리가 앞으로 다 크고 나면 예수님처럼 될 수는 없지만 그 형상이 닮아져 가면 우리가 웬만큼 속된 거가 들어와도 다 소화를 시킬 수 있을 정도로 capacity가 커나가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을 받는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모양대로 우리를 지었다 그랬잖아. 우리를 하나님이 지었다. 우리가 하나님 엘로힘잖아요. 엘로힘. 예. 엘이 하나님 단수인데 힘이라고 하는 접두어를 붙이면은 남성형 복수 명사형이 돼서 남성형 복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근데 그 동사가 단수를 또 받아요. 이게 삼위일체에 대한 비밀이니까 이건 조직신학에서 다 배울 거니까 그렇게 하고 형상 그럼 첼렘 그렇게 돼 있어요. 첼렘, 첼렘, 첼렘. 하나님의 형상 모양, 모양 뭐 데무트 그래요. 데무트. 그러면 하나님의 likeness와 이미지가 우리에게 와 있다는 거예요. 창조할 때. 그래서 뭐가 옳은지 선한지를 다 알 수 있는데 사탄에 의해서 이게 짓밟힌 후에 잊어버려졌어. 그래서 타락이 돼서 뭐가 뭔지를 모르는 죄와 허물로 죽었어요. 그래서 2장 1절에 보니까 이 형상과 모양이 우리 가운데 와 있는데 주 성령으로 여러분 다 예수 믿고 세례받고 직분 받고 그래가지고 신학교까지 왔잖아요. 그 형상과 모양이 우리에게 적지만 살아났어. 이것이 점점 점점 자라 올라가서 거룩한 것과 속된 것에서 하나님의 첼렘, 하나님의 데무트, 형상과 모양을 나타내는 향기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한번 해보세요. 나에게 이 하나님의 향기가 있나이다.
나에게 이 하나님의 향기가 있나이다.
터트려주면 향기가 나가야 되잖아.
아멘.
그런데도 우리가 속되게 싸우기 쉽잖아. 이걸 들어놓고 배우고 알고 나면 인간은 가지고 있는 내재적인 구습을 쫓는 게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도 고쳐져야 할 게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예요.
주여.
언약은 이 하나님의 너는 내 것이라 부르고 나는 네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는 가장 큰 명제의 약속을 믿는 백성들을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불러주시는 은혜예요. 너는 내 것이라고 할 때 내 소유라고 하는 게 세굴라라고 하는 거예요. 다 있어요. 세굴라라고 해요. 소유라고 하는 소유의 개념의 세굴라는 감추어진 보화를 기쁘게 찾아낼 때의 그 보물을 세굴라라고 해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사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발견이 됐어. 주님이 어디를 가든지 얘는 내 백성이라니까, 내 언약을 가진 자라니까, 예수를 가진 자라니까 아버지가 좋아 못 견뎌. 그 보배가 하나님의 눈앞에 드러나는 순간이 예수 믿고 오신 순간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매일 갈고 닦아가지고 찬란하게 빛나는 그 영광 가운데 가야 돼.
아멘. 아멘.
여러분 잘 배우셨겠지만 교의학에서도 catechism이라 그래가지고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제1조에 보면 What is the chief end of man? 사람의 가장 마지막 된 요긴한 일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요. 그럼 내가 하나님과 영생하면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영광을 돌리는 그 삶이니이다 이렇게 대답해요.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소유물이 되어서 하나님으로 영원토록 영광 돌리며 주님과 더불어 기쁨으로 살게 하신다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는 가장 요긴한 근본된 주님의 소원이라는 거예요.
아멘.
바벨론에 끌려갔더니 애굽 생활에 시리아에 눌리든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코빗에 지금 질려가지고 있었든지 그 무엇을 당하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소망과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힘을 주고 이렇게 하시기를 주님은 그렇게 기다리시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그렇게 찾을까요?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과 같이 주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강의를 쭉 계속 하겠는데요. 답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다 써드렸어요. 나머지는 집에 가가지고 자꾸 읽으시면 점점 더 이렇게 잘 알려지게 돼요. 질문 있으세요? 네? 아, 아니요. 뭐요?
마지막 페이지요.
마지막 페이지?
바로 전이요. 전 페이지.
바로 전에요. 몇 페이지죠, 그게?
17페이지. 큰 거?
아, 예, 예. 사람에게는 그렇게 돼 있죠?
네.
예. 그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리의 삶을 사는 사람을 사용하고, 지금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시고 그 사람에게는 영어로 한번 돼 있는데 번역을 해볼래요? Incredible blessing이라고 그랬어요. 예? 상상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The Living Bible에서 번역을 그렇게 했는데요. 그걸 Dynamic Equivalence라고 그래요. 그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원어에서 오늘날 언어로 가장 이해가 잘 되는 방향으로 해석을 하는 걸, 가다가 삼천포로 갈 수도 있지만 그렇게 번역을 하는 거를 성경에 최대한 maximize 되어 있는 뜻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 Dynamic Equivalence라고 그래요. 같은 뜻으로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다이나믹한 이런 뜻을 전달한다고 해서 성경 해석자들이 이걸 도입을 하는데, 그래서 incredible blessing.
상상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복이 우리에게 온다. 어떤 삶을 통해서? 분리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온다는 거죠. 근데 두고두고 이 교환을 보시면 여러분이 참고가 많이 되겠어요. 자, 이제부터 우리 언제 가가지고 간 후에 물 한 잔 먹죠?
8,
8시?
7시 반.
7시 반에서 오케이. 자, 이제 가겠습니다. 성경은